한국타이어 잠깐 보실게요. 한국타이어 지난번에 이미 추천해가지고 보유 중입니다. 예, 요게 지금 오늘 위로 좀 조금 가려고 이제 모양을 잡아가지고, 얘도 여러분 암만 그지같이 안 가도, 예, 요 236은 넉넉하게 간다고 말씀드렸고요. 예? 이게 일단 236 살짝 찍고, 예, 밀렸다가 다시 고점을 탈환하는 거니까, 이런 경우 무브먼트를 분리해보면요, 현재 이거를 제가 이렇게 분리해보면 어떻게 분리가 되냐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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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류가 되죠. 이게 확장가 모델로 보면 얘도, 예, 첫 번째 거 이렇게, 예, 이렇게 보면 얘도 200% 딱 찍었어요. 아까 저 테스트처럼. 예, 딱 찍었죠. 예, 뭐 약간 모자랐지만 사실상 찍은 거나 마찬가지고. 예, 그러니까 조정은 다 끝난 거야. 예, 조정은 다 끝난 거고, 얘가 그렇다고 실적이 나쁘냐? 이 회사 2018년도 컨센서스 안 나쁩니다. 예, 2018년도 매출은 조금 정체되어 있지만 여전히, 예, 7천억대의 우량한 영업이익과 5,400억대의 우량한 당기순이익, 추정 2018년도 추정포가 9밖에 안 돼요. 예, 오늘 발표했나요? 예, 오늘 얼마 발표했어요? 봅시다. 한국통신, 한국타이어. 네, 4.8% 증가한 1,400억. 예, 뭐 조금 증가했다 나왔네요. 4, 4분기. 그래서 totally 했던 요게 가격이 아마 totally에서 연간 실적으로, 예, 비슷해요. 예, 비슷합니다. 예, 그래서 일단 실적 호재가 나왔으니까 한국타이어 갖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한 시간으로 보면 좀 작게 보면, 예, 얘가 이제 쉽게 말해서 보셔봐, 각도가 이게 코브라가 이렇게 이렇게 이제 대가리 이렇게 하고 있잖아. 그림 제가 되게, 되게 못 그리죠. 혓바닥 이렇게 내리는 이렇게 가는 거지 뭐, 코브라. 그래서 요게 얘도 똑같이 고점 100% 넘긴다, 저 넘긴다고 봅니다. 거의 99.9% 넘기면 얘도 마찬가지로, 예, 뭐 이렇게 딱 하면 한 4만 6, 7천 원까지는 넉넉하게. 예, 코브라? 그림 되게 못 그리죠. <laughs> 현재는 내리고 조정 주고 내리고야. 현재는. 예, 이게 이제서 reversal이 나오려고 하는 거야. reversal이 내리고 조정 주고 내리고 이러다가 이제 올리고, 올리면 일단 무조건 한 번 딱 올라가면 일단 맞아요. 100%. 예, 이렇게 확장가 보면 예, 갔다가 또 눌려. 100% 눌립니다. 예, 그럼 나중에 눌릴 때 또 사면 돼. 그러면 그때는 또 어디서 사냐면 그림을 그때로 reversal 나오니까 이게 전체를 봐야 돼. 예, 그럼 얘가 이제 여기를 왼쪽으로 딱 따고 이렇게 올라갔다. 그러면 이제 뭐 분할로 뭐 요 아래에서 피보나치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또 샀다가 또 한번 이렇게 가는 거죠. 예? 그게 다 그런 과정들이에요. 예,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가듯이 다 그런 과정들이야. 그런 과정들. 응? 왜 비추야? 추천이지. 다만 남들보다는 비싸게 샀잖아. 예, 그럼 100만 원이지 뭐. 100만 원. 예, 남들보다 비싸게 샀는데 이빨에 들어가면 남들 좋은 일만 시키는 거잖아. 100만 원이죠. <laughs> 아니 100만 원씩 들어가가지고 10% 되면 되지 뭐. 어차피 여러분들 대부분 직장인들 일당 얼마야. 예, 예스 튀었죠. 아니 좋은 직장 다니는 공무원, 예를 들면 어디 공기업 다니시는 분들 일당 15에서 20이요. 겁나 많이 버는 것 같지? 뭐 뜨고 뭐 뜨면 일당 15, 20이요. 글로벌 호랑이님 저기 어디 대기업 다닌댔잖아. 15원 넘겠네. 일당 20이라니까 여러분. 20만원이 작은 것 같지만 작은 게 아니요. 예, 그렇게 보시고 예스티도 볼게요 지금.